대형 평수 아파트인데 3억대가 떴습니다. 원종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요. 방 3개, 화장실 2개 구조에 주방 거실이 대면형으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큽니다. 거실 폭이 4,700이 나와요. 예. 냉장고짜리 2대 완비되어 있고요. 주방도 굉장히 앤틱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심플하게 전체적인 고급 자재를 시공을 했는데요. 대형 평수 3룸 아파트 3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이 집, 특가 세대 한 세대만 그렇게 진행을 합니다. 분양가 많이 인하한 한 세대입니다. 이 집 궁금하신 분들은요, 매물번호 확인하시거나 풀영상 보신 후에 연락 주십시오. 최 부장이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